아하, 씨, 큰 고양이 저거, 씨. 어, 잠깐만요. 음, 그쪽에 안 갈 거지롱. 여기 갈 거지롱. 아, 잠깐만, 요, 요, 못 가. 아! 마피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응? 여긴 뭐시요? 왜 안 들어가요? 내 천정! 아하, 씨, 큰 고양이 저거, 씨. 어, 잠깐만요. 음, 그쪽에 안 갈 거지롱. 여기 갈 거지롱. 아, 잠깐만, 요, 요, 못 가. 아! <laughs> 뭐하냐? 뭐하냐? 어? 아, 이거 지나가면서 닿는 거 안 되네, 이거. 빨리 가야 돼, 빨리. 어, 되는데? 근데 되는데 안 먹어지네. 어, 되긴 하는데. 음, 다 될 거야. 음, 거기 나 없어요. 이렇게 갈 거지롱. 음, 아싸, 천점. 이번에도 안 들어간지 않았네. 이, 이 고양이 자식, 어떻게 내가 저기 갈 줄 알았지? 왜 이렇게 영리해, 고양이? 영리한 놈들. 와이파이 공격 잃어먹어라! 어이, 깜짝이야. 너무 무서워. 또 빰빠밤 떵띵 떠링 떵띵 떠리러링 떵띠더링 떵떵띠링 떵띵 떠리러링 떠리러리러리러렁 떵 떵띵 떠리러링 떠리러리러리러렁 떵 떵떵 떠링 떵.
떤띠린 떤띵 떠리러렁 떵띵떠링 떵띵띠링 떵띵 떠리더링 떠리더리더리더렁 떵떵 떵떵 띠용. 뭐야, 왜 이렇게 짧어? 야, 시간 너무 촉박한데요 이거? 와, 왜 이렇게 촉박해 시간? 문 닫아버려. 아, 잠깐만. 아, 됐어. 빠라밤 빠람 빰빠람. 와이파이 공격? 으아! <laughs> 깜짝이야. 으아! 깜짝이야. 빨리 빨리 빨리. 야! 아, 됐다. 아, 뭐야, 여기 아니잖아. <laughs> 집에 쳐들어가. 어, 고양이들 계속 쫓아온대요. 오, 와이파이 공격. 일 타 사 피. 아, 얘네들 왜 이렇게 많어? 와, 씨, 둘러싸였네. 아이씨. 아, 이건 어쩔 수가 없었어, 이건. 아씨. 어, 잠깐만. 이 겁나 빡센데요. 어디로 디다디라 더디라 디라디라 디따리라 떠란 딴 띵 띵 띵 띵 띵 띵 어이, 깜짝이야, 씨. 아, 저 장고양이 저거, 씨. 아니, 작은 고양이니 그쪽으로 오시면 제가 어떻게 합니까? 와, 이 자식들 진짜 킹받게 하네 이거. 게임 오버 됐다고 작은 고양이들 나와가지고 막 놀리네. 야, 이 게임 오 분밖에 못했어. 이게 말이 돼? 아, 아, 근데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거. 아케이드판. 아케이드판 왜 이렇게 어렵지? 음.